지금 어느 고등학교 별별고, 어느 <laughs> 별별고가 어딘지는 아실 분은 아실 거야. 기출 유사 문제인데 지금 보시면 딱 봤을 때는 좀 위치가 나왔고 전 피해자의 위치를 물어봤어. 그쵸?
네.
그러면 이제 미지수만 구해서 T6을 대입하면 답이 나오겠지. 이렇게 좀 쉽게 생각할 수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일단 중요한 건 뭐죠? T1에서만, 그쵸?
만, <laughs> 네.
거기서만 바뀔 때 뭐가? 운동 방향이 바뀐대. 그럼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운동 방향이 바뀐다라는 얘기는 뭐가 0이죠?
속도가 0.
속도가 0이죠.
네.
그래서 일단은 많이 들어본 얘기는 이것밖에 기억이 안 나. 아, 운동 방향이 바뀌면 속도가 0이니까 일단은 위치가 주어졌으니까 위치를 뭐 해야지?
미분. 네.
위치를 미분해야지 속도가 나온다고 해서 이제 미분을 할 거예요.
네.
곱의 미분이죠.
네.
앞에 거 미분해 주시면 2에 t-3에 그리고 겉미분, 속미분도 어차피 1이니까 괜찮고 뒤에 거 놔두고 귀찮아서 한 번 더 할게요.
1. 네.
앞에 거 미분했고 이번에는 앞에 거는 놔두고 뒤에 거를 미분하면 얘죠.
네. 뒤에 거. 네.
그쵸? 그래서 뭘로 묶어줄 거냐면 t-3으로 묶어주면 2t의 제곱 더하기 2at 더하기 2b 여기 t가 또 있네요.
네.
그죠?
네.
잠깐만 계산을 여기서 좀 정리해 봅시다.
네.
T-3이 두 개인데 하나가 앞으로 나갔잖아요.
네.
T-3이 남았고 2t 더하기 a죠.
네.
이걸 전개를 해주시면 2t의 제곱에 플러스 a 마이너스 6t 마이너스 3a죠.
네.
그쵸?
네.
이걸 좀 정리를 해주시면 t 마이너스 3 4t의 제곱 더하기 2a가 여기 들어가죠?
네.
그럼 뭐예요?
3.
a인가? 여기가 2a고 얘가 at죠?
네. 그럼 3A.
맞나요? 아, 3a구나. 나 뺄라 그랬다.
네.
3a 마이너스 6t 더하기 상수항 2b 마이너스 3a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3A. 네.
근데 이제 여러분이 분명히 여기까지 정리됐죠?
네.
T1에서만 바뀔 때 그러면 T가 1이 있으면 T가 1이 안 보여.
네.
근데 이상하게 T3은 보여. 그럼 뭐야? T가 3일 때 0인 것밖에 눈에 안 보여.
네.
1은 없어. 그래, 일단 1이 여기 들어갔을 때 T1이 여기서 나오면 되겠지라고 생각이 들어. 일단 T1이 여기서 나와야 돼.
네. 네.
왜냐면 분명히 t에다 1을 넣었을 때 분명히 속도가 0이 돼야 돼.
네.
근데 이제 걱정인 게 3인 게 자꾸 걱정이 돼.
그니까요.
그 얘는 무려 몇 차예요? 속도가? 3차죠.
3차요. 네.
그럼 여기서 어떤 그래프 하나면 해결이 되냐면 보세요. 3차고 지금 얘가 양수죠.
네.
속도가 위치를 미분했는데 속도가 3차야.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t에서만 0이 돼야 돼.
네.
그쵸? 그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네.
이거 어때? 여기가 3이고 여기가 1이 되는 거예요. 얘가 VT가 되는 거죠.
아,
그쵸? 그럼 3일 때 0이긴 하지만 얘는 속도가 바뀌는 건 아니잖아.
음, 아마 안 바뀌어요.
그쵸?
네.
1에서만 0이 되는 게 맞죠.
네.
그러면 분명히 중근이 돼야 돼요.
네.
즉 VT는 뭔지 모르겠지만 t-3의 제곱에 t- 뭐가 있어야 돼? 1이 있어야 돼.
네.
근데 우리 지금 눈에 보이는 건 뭐는 보여요? t-3은 보이죠?
네.
아, 그러면 얘가 이분이 뭘 갖고 계셔야 돼?
아, 그럼 됐네요, 이제.
이분이 바로 4가 있네. 4에 t-1, t-3을 가지고 계셔야 돼.
T-3. 어, 네. T-1, T-3. 네.
그래야지만 좀 예쁘게 한 번만 다시 정리해주면 4에 t-3의 제곱에 t-1에 뭐가 되겠어? 이게 되겠죠.
네.
그죠?
네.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일단 정리해 주시고, 그러니까 이 문제는 가장 중요한 게 이거 t1에서만 바뀔 때 이 그래프 해석을 잘 하시면 되는데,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속도 6초에서 속도를 물어봤으면 일단 6만 내면 끝인데 문제는 위치를 물어봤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미지수를 꼭 구하고 말아야 돼.
어, 네.
구해, 말이 맞아?
구해야 돼요. 구해야 돼요.
구해야만 해요.
네.
네, 그래서 t에다가 여기다 넣을게요.
네.
T에다가 2를 넣었을 때 얘가 0이 나와야 돼. 그러면 4 플러스 3a 마이너스 6 더하기 2b 마이너스 3a가 0이야.
네.
감사하게 3a가 없어졌어요. 그러면 2b는 2가 돼요.
2요.
그럼 b는 1이 됐고요.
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t에다 이번에 또 뭐 넣어야 돼요? 3을 넣어야 되죠.
아, 네. 3도.
3을 넣어주시면 여기다 넣어야 되죠.
36. 네.
4, 9, 36.
36.
어차피 b가 1인 거죠?
네.
그쵸? 얘가 지금 3이니까 9a 맞나요?
네.
9a 마이너스 36 18, b가 1이니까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3a가 0이 돼야 되니까 6a는 마이너스 16 맞아?
계산이 맞니?
잠시만요.
계산이 뭔가 틀린 거야? 아, 맞다.
아니, 맞네요.
계산 맞아요. 난 풀었는데도 왜? 마이너스 20이에요.
네.
A가 마이너스 3분의 10 맞아요.
3분의 10. 네.
이거 맞아요. 그래서 x는 t 마이너스 3의 제곱에 t의 제곱에 a가 3분의 10 t b가 1이에요. 여기다 뭐만 넣으면 답이에요?
6이요.
6만 넣으면 답이에요.
네.
네, 이런 단순 계산은 고급 인력인 저는 안 할게요.
네.
네, 답은 x가 153이 나와요.
네.
네.